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총 지금 한 이십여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주변까지 다 하면 한 오십 세대 정도가 단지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어, 일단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벙커 형태로 되어 있고, 어, 주차 두 대 가능하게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벙커 옆에 작은 창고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두 곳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벙커에서 직접 올라가실 수 있는 현관, 지금 보시는 여기입니다. 음, 신발장 두 칸 되어 있고요. 네, 중문 설치되어 있고, 네, 바닥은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추가로 신발이나 뭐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에 좋은 그런 공간이고요. 어, 이렇게 벙커 쪽에서 들어가는 것 외에도 위쪽으로도 현관이 또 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난방은 지열난방, 도시가스 예정이고요. 상수도 들어오고, 현재는 개별 정화조고, 이후에 이제 직관, 오폐수 직관이 연결될 예정입니다. 음, 샘플하우스 대지는 팔십칠 평, 도로가 포함된 면적입니다. 그리고 건평, 실, 실제로 사용하시는 내부 면적은 한 오십육 평 정도 될 것 같고요. 지하 공간까지 다 합치면 팔십삼 평이 나옵니다. 네, 메인 현관이고요. 신발장은 여덟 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하에서 올라와서 여기가 이제 일 층이 되는 거고요. 일 층, 이 층에다가 이제 다락방까지 포함해서 총 삼 층 건물입니다. 일 층에는 이렇게 지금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으로 방과 욕실이 있고요. 반대편으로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테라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은 창이 기역자로 배치가 돼서 개방감과 채광을 확실하게 올려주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거실 한쪽 벽으로 네, 에탄올 사용하는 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 에탄올 난로가 네, 뭐 오염물질도 거의 없고, 그리고 효과는 충분히 보여주면서 운치도 있고요. 음, 음, 화목난로에 비해서 관리나 뭐 그런 걱정도 좀 덜하는 그런 제품이죠. 거실과 주방이 살짝 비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네, 가전제품, 주방에 설치된 가전제품 다, 어, 엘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쪽도 이렇게 폴딩 도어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대지도 그렇게 크지 않죠. 그래서 외부 공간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현관 앞쪽에 있는 공간 일부, 그리고 여기 테라스가 외부 공간으로는 일 층에서는 전부고요. 다락방 쪽에 올라가면 또 루프탑 테라스가 두 개로 나눠져서 어, 공간이 외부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는 곳이 있고, 별도의 마당은 없습니다. 네, 수납은 이렇게 팬트리장이 아예 짜여 있습니다. 두 칸이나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크게 없으실 것 같고요. 네, 식기세척기를 제외하고 나머지 주방 가전은 전부 엘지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인덕션도 그렇고, 네, 후드는 이태리산입니다. 어, 광파 오븐 렌지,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다 엘지 오브제 제품입니다. 네, 다 빌트인 돼서 기본 제공되는 제품이고요. 싱크볼이 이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식자재 세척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네, 요거는 이제 콘센트, 네, 최근 들어서 조금 고가의 주택에는 요런 제품을 많이 사용하네요. 확실히 플라스틱 제품보다는 좀 더 깔끔해 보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네, 보조 주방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다용도실인데, 아, 왜 그러냐면 세탁실은 이 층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그냥 다용도실 혹은 뭐 보조 주방. 근데 글쎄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원목 마루고요. 벽체와 천장은 어, 공용 공간은 도장, 그리고 방 안쪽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공용 욕실이고요. 비데 일체형 변기 되어 있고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의 방이고요. 어, 모든 방에는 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일 층에 방 하나, 그리고 이 층에 방 두 개, 그리고 삼 층에 다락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단 폭도 좋고, 어, 올라가는 각도도 좋고요. 이 현장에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 옆집하고의 간격이 등지고 있긴 합니다만 좀 가까워서 그거 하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 보이고요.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그리고 세탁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 생활 공간이라 세탁실을 여기다 배치하면, 어, 씻고 옷 갈아입고 또 세탁하시기에도 적합하고요. 네, 이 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일 층 방하고 거의 같습니다. 이 층의 공용 욕실도 일 층 욕실과 같은 위치 바로 위에 자리하고 있고요. 어, 구성도 거의 비슷합니다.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이 층의 세탁실인데, 음, 지금 세탁기 건조기는 뭐 선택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택하시면 이제 추가로 비용이 조금 나오겠지만 조금 저렴하게, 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다 물빨래 가능하도록 이렇게 싱크가 마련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가 있는데 네, 이렇게 발코니가 또 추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음, 자연 건조하시기를 원하면 세탁해서 밖에다가 빨래를 넣을 수도 있고요. 지금 저 발코니가 옆쪽에 있는 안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방이고요. 네, 바깥쪽 창 밖으로 아까 보셨던 발코니가 연결된 모습이 보이죠. 음, 지금 기둥이 외벽 쪽 바깥쪽으로 기둥이 나 있어서 위로 뭘 덮으시기에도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한쪽 벽은 아트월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옆쪽에 지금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른쪽에 까맣게 보이는 부분, 이게 문입니다. 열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추가로 있고요.
네, 오픈형 장 형태니까 네, 이렇게 문을 달아서 먼지나 뭐 오염에 조금 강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엘지 스타일러, 그리고 나머지는 붙박이장 네, 되어 있습니다. 다 기본 옵션입니다. 안방 욕실이고요. 네, 세면대 되어 있고, 네. 거울에서 피하기가 어려운 각도에서는 정말 네, 되게 뻘쭘합니다. <laughs> 네, 샤워 공간은 이렇게 벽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샤워기 뒤쪽으로 이렇게 지금 벽돌을 쌓아서 조적으로 만든 어, 욕조가 있습니다. 거의 탕 같은 느낌이죠. 어, 타일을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써서 굉장히 어, 고급스럽고요. 탕 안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늘이 보이는 그런 view를 보여줍니다. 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다락방하고요. 테라스하고, 그리고 공개를 자제해달라고 하셔서 어, 힌트만 드리는 비밀의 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문은 열면 네, 뭐 근심을 해결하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저기 아직 준공 전이라 어, 온라인에 공개하지 말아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따로 뭐 보여드리지는 못합니다만, 깔끔하게 정리된 네, 근심을 해소하는 그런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다락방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네, 여기는 문이 양개형 문이 되어 있는데요. 어, 반대편까지 해서 테라스 두 군데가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락방에는 작은 미니 싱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뭐 전기, 전기레인지도 하나 되어 있습니다. 음, 에어컨은 벽걸이 형태로 달려 있고요. 네, 테라스 양쪽으로, 그러니까 가운데가 다락방이고 양쪽으로 테라스가 나 있는데요. 경치 굉장히 뭐 좋습니다. 지금 앞쪽으로도 공사하고 옆으로도 뒤로도 다 공사가 남아 있어서 뭐 다 집이 들어오면 오히려 경치가 더 예뻐질 걸로 보입니다. 네, 이쪽 지금 부지, 위쪽으로 넓은 부지도 다 집이 들어올 거거든요. 네, 이렇게 테라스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아마 가장 마지막으로 제일 위쪽에 만들어지는 마을이 될 것 같습니다. 뒤로는 더 생길 확률이 없어 보이고요. 어, 샘플하우스 오늘 보신 이 집은 십억 오천 분양가고요. 이 단지 안에 뭐 필지 크기나 집 크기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